그 두 캐릭터가 굉장히 외모적으로 비호감이고 위협적으로 보이고 그래야 되는데 사실 처음에는 두 배우분이 너무 저희 마음속에 호감인 배우들이시고 안 못생기셔서 좀 처음에는 몰입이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요. 그런데 그 저 비호감 캐릭터의 저 두 배우분을 캐스팅하신 이유도 궁금합니다.
그리고 이제 그 두 분을 <laughs> 캐스팅하게 된 이유는 사실은 이제 재필 상구 캐릭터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양면성이었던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었고, 사실 뭐 이성민 선배님, 이희준 씨가 뭐 못생기진 않으셨지만 뭐 또 현빈, <laughs> 네, 강동원 정도는 또 아니셔서 <laughs>
잠시만, 감독님, 감독님 좀 조심, 조심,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.
네, 네, 네. 아니 뭐 저는 솔직히 엄청 <laughs> 네, 뭐 서, 선과 악 양쪽 다 가능한 배우를 저는 이제 원했던 것 같고, 어, 정말 말 그대로 어떤 천의 얼굴, 모든 역할을 자기 캐릭터로 소화낼 수 있는 이성민 선배님, 그리고 뭐 한국의 어떤 조커 같은 이희준 배우, 연기 천재 어, 셨기 때문에 어, 저는 정말 망설임 없이 이 두 분한테 정말 설레는, 마, 설레는 마음으로 시나리오를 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예.
두 분 그 파격적인 비주얼 때문에 이제 개봉 전부터 이제 관객들 사이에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두 분은 이제 서로 분장한 모습 처음 보셨을 때 좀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서로 자극된 부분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어, 그 희준 씨는 뭐 늘 그래왔던 것 같아요. 어떤 작품을 할 때 준비하는 과정이 에, 길고 많은 준비를 하고 하는 줄 알고 있는데 여전히 또 자기를 코너에 몰아넣고 많은 준비를 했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역시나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, 음, 저는 아, 질문이 뭐, 뭐였죠? 아, 저는 예, 예.
외모를 처음 보고 서로
그리고 어, 딱 보는 순간 아, 저 배우가 어, 저 캐릭터를 어떻게 풀어갈 건지에 대한 게 상상이 되, 되었습니다. 예. 그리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에, 내가 저 희준 씨가 연기 만들어 놓은 저 외모의 캐릭터랑 어떻게 밸런스를 맞춰서 연기해야 되는지가 어, 본능적으로 저도 느껴졌었고, 그래서 저 역시 희준 씨를 상대로 그 앙상블을 맞출 때 어, 좀 더 수월하게 에, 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선배님이 그 런닝 약간 이제 바깥 일 하시는 분의 그 살 탄 그 자국들을 막 그 분장팀한테 얘기하실 때, 어, 그리고 배는 막 하얗게 하고 막 그 점점 저도 위기감을 느끼면서 이렇게 어, 저도 부항 자국을 해야겠다. 그래서 이제 어, 이렇게 <laughs> 일을 많이 하니까 부항 자국을 하고 막 서로 이렇게 어, 즐거운 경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어, 현실적이면서 재미있는 아이디어들 어, 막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.
저 경쟁하지 않았습니다.